중앙역 같은 곳인 것 같고. Buongiorno señorita. 그림이다.
루가노라는 데가 제일 이태리에서도 가깝고 도시인 것 같아서 막 유럽까지 온다면 스위스를 와봐야지 해서 당일치기를 와봤어요. 이렇게까지 해를 맞는 거는 처음이야.
와.
와,
어머! 보여?
대박이야.
산악지형이라서 계단이 많구나. 산이 우리가 아는 산이 아니야. 진짜 산맥. 이 유럽의 허리라고 하는지를 알았어.
응. 이걸로 이태리 간대, 이런 걸로.
가겠지.
응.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 제가 융프라우에 갔을 때 거기서 오랜만에 라면을 만났어요.
응. 응.
신라면.
응.
신라면이 만 원에 판대. 나 큰 컵인 줄 알았어.
응.
작은 컵이 만 원이었어.
아, 만 원이야?
뭐 말도 안 되는 물가야.
스위스. 스위스 사람 살 빠지겠다.
<laughs> 왜?
맨날 오르락 내리락 이거 왔다 갔다 해봐.
아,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해서?
뭐야, 기차 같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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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밤에 불 들어오면 진짜 예쁘겠다. 아, 스위스에서 일 박 할걸.
할 거 그랬는데 일 박에 너무 비싸. 우리가 <laughs> 삼 박 하는 가격이 여기서는 일 박 하는 가격이라 가지고 다시 이태리에 돌아가는 예정이야.
네, 그래서 우리 저기 어, 우리 장관님께서 허락을 안 해주셔서.
이런 건 또 비싼 건가?
스위스가 이 손기술하고 기술력으로 또 유명하잖아.
음.
그래서 시계가 유명하고 이쁘고 비쌀 거야.
음. 아, 뭐, 뭐만 만지면 비싸다고 하니까 못 만지겠네.
아니, <laughs> 알프스의 하이디.
와, 의자도 예술적이다. 삼백오십 だか ら, 응, 売ってる.
파는 거야? 유로보다 조금 더 비싸.
この의자 いくらだと思います?
어. 육십만 원.
びっくりしたよ。
<laughs> 아니 저기요, 아티스트 작품이에요.
작품だけど。 うん。
그렇게 그렇게 벌써부터 작은 걸로 그렇게 하면 안 돼. 지금 그런 거 생각할 게 아니고 우리 여기 루가노까지 왔잖아. 여기 스위스 왔다고.
밥값은 괜찮겠어?
어, 이 느낌 있지 않아? 메뉴 볼래?
주성아.
어?
아니 아니 그냥 맥도날드 먹을까? 여기까지 오면?
하이?
스위스는 맥도날드라고 하는데.
아니, 뭔 소리야.
왜? 바.
뭐 내가 아니고 나 열심히 운전하고 왔으니까 미도리가 사준다고 했으니까.
맥도날드 물가 보면 스위스를 안다고 하잖아.
그렇게 넘어가려고 하지 마. 그런 게 중요해. 어머, 트러플이다.
오.
매우 gorgeous하다.
강아지도 이렇게 세금이 붙은대요.
진짜?
강아지를 키운다는 세금이 붙는 거야.
키운다고 돈을 내야 돼.
세금이 따로 있대, 스위스는.
야씨.
그래서 마음대로 그렇게 키우는 거여서 잘 생각해야 돼.
어머 어머, 쟤 얼마짜리야 그러면.
원래 가방, 가방 봐야 말.
일로 일로 일로.
어, 쭈린내나.
아, 누가 오줌 쌌나 봐. 여기 여기 여기.
찌린내나 오빠 진짜 힘들어.
여기야. 찌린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가게예요.
여기 맛있게 안 보이는데 臭い臭いおしっこ臭い。
에이, 들어와 보면 또 다르지.
おしっこ臭かった今。
지하에 있는 가게야.
응. 오.
오. Buongiorno.
Buongiorno.
아, 이제 막 오픈 준비하고 계시네.
Ciao.
Ciao.
<laughs> Yeah, yeah.
아. <laughs>
아, 오케이. 아, 여기 아까 리뷰에 되게 맛있다고 그랬거든.
가. 음, 분위기는 너무 좋다. 갑자기 뭔가 독일에 왔던 느낌이야. 오, 부위가 특이한 부위네.
사진에 있는 거 먹자.
나는 이걸로 먹을게요.
정했어?
퓨레체 디프스 페르시, 페르시코 퐁 리조또 프로비지 에그리트 미튼 리조또.
응? <laughs> 뭐라는 거야? 뭐라고?
완전 길어. それいくら?
응? 지금 다 가격부터 물어보지 말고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걸 찾으세요.
네, それいくら? 먹어보자 じゃなくて 내가 내는 거잖아. ちょっと待って。
아니, 그러니까 먹어봐야, 먹어봐야지.
ふざけないで。
먹어봐야 알지.
먹어봐야지. 먹고 나서 토해낼 수는 없어요. 잠깐만. 삼십오. 아니 이거 삼십오라서 비싸. 인터넷이 왜 이렇게 안 터져?
아, 근데 그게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맛있는 거.
야, 맛있는 거 먹어.
삼십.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이게 맛있다잖아.
아니, 가격을 알려줘야지.
나 주문한다.
아, 좀待って、早い早い。
야, 빨리 하자 그냥.
今 飲み、飲みも。
뭐 그냥 정해. Thank you.
Thank you.
Aperitif?
Yeah. This one, please. Yeah.
Yeah, fish one and yes.
Yeah. え、さんじゅうごフランで육만 원이니까.
어. 에? 삼십오 프랑도 육만 원이라고?
음. 야, 지금 그 엔으로 계산했어요.
아, 엔으로 계산했구나.
나는 일본 사람이니까.
에이, 육만 원, 육만 원 안 가지. 아,
삼십오 프랑인데今 육천백삼십이 엔.
그럼 진짜 십만 원.
십만 원이야, 지금.
리조또 두 개 십만 원 나오는 거야.
<laughs> 삼백오십 프랑の椅子が이십만 원이니까 영 하나 빼면 되는구나. 육만 원.
그러네. 근데 그럴 수 있는 게 여기 스위스 사람들은 평균 연봉이 일억 오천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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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일지. 빵 남기지 말고 먹자.
<laughs> 여기 한번 오, 밥 먹고 주차비에 톨비에.
그냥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응, 응. 김밥 싸갖고 올 거 그랬네. 꼭 스위스 오시면 뭐라도 싸갖고 오세요. 이런
아예 또 스위스 왔으면 스위스 음식은 먹어야지 뭘 또 싸와.
스위스 음식이 딱히 없어.
아이, 왜 그래.
뭔가 비싸가지고 마음이 편하진 않다. 여섯 가지 나라를 돌아다니고 이게 마지막 여행이다 보니까 돈으로 얘기하면 돈만 있으면 한국이 좋다는 말을 괜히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응. 선생님, 왜냐면 아저씨 그냥 계속 뒤에서 우리 보고만 있어.
지금 가게 들어와서 삼십 분 됐는데
<laughs> 냄새가 안 나, 음식 냄새가.
이렇게 유럽에 가게를 들어가면 무조건 두 시간을 잡아야 돼요. 계산까지. 오빠 이거 리조또 두 개 먹으면 어머 어머나.
또 어, 나왔네? 요리하셨네?
Fish?
야.
Yeah, fish here.
Oh, risotto.
Thank you so much.
Grazie.
Grazie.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육만 오천 원짜리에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무슨 생선일까? え、すごい。匂い全然しなかったけど大丈夫ってぐ らい。
우와, 잠깐만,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음, 뼈가 すごい 오이.
버섯 리조또 대박인데? 아, 그거 다 뼈야? 여기다 내 여기.
음.
맛은 괜찮아? 괜찮아요?
음, でも 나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걸로 육만 원 사진 않을 것 같아요. 향이 없어, 아무것도.
아, 그래?
음, 생선 향도 없고.
무슨 일이야? 음.
음.
Il conto per favore. Grazie. Grazie. 하니까.
어, thank you so much.
아, thank you.
음.
일단 육십삼 유로도 써 있어.
아, 유로.
유로도 같이 써 있어. 유로로 얼마?
칠만 천삼백팔십삼
そうです.
만 엔 すぐ行くやん。コーヒーもそれぐらいするんじゃない？ Grazie, grazie.
Grazie.
자, 어, 그래도 야채값이라도 볼까?
Bye. 아, 그럴까?
응.
야채값도 다른 거 아니야?
흙이 안 묻어 있구나, 여기는. 많이 안 묻어, 자잘하게 조그맣게 하네.
음.
음. 어, 오빠 이게 사십이?
키로에 사십이? 사십이 프랑이라고?
아까 리, 리조트보다 비싼데?
사십이면
말도 안 돼.
칠만 원?
칠만 원 이상이야.
키로에 칠만 원? 그럼 딸기 한 팩에 만 원.
싸다는 감각이 좀 머리가 띵하다.
아, 싼 거예요, 싼 거. 그냥 구경만 했어?
그거는 중요하지.
어, 어.
응, 그게 중요해.
쓱 보는 건 중요해. <clears throat> 프로들인가 봐. 사람 엄청 많아.
동물도 데려가는 요금이 따로 있네.
가자, 가자. 왔어, 왔어, 왔어.
아, 이렇게 누르나? 그냥, 그냥 가.
그냥 가나 봐.
믿고 가나 봐. 사람이 없어.
아, 아, 아.
여기가 의자가 이런 식으로 있네.
오, 신기하다. 이렇게 언덕에서 이렇게.
그치?
어. 자전거도 탄다.
그냥 타는
Non hai visto.
배달.
Allora, quello lì possiamo.
티켓 확인을 안 해요.
그지?
E dici, bene, hai un'ottima
근데 이게 언덕이 높았으니까 그럴만하다.
오, 맞아.
탈만하네.
그리고 우리가 그냥 아까 그 위치로 돌아가는 게 아니야. 전망대 가는 거야, 이거.
Sua era distorta o se sia vero che lui dice la marrone.
아, Hello. 아, 이렇게 지나가네. 어, 여기가 끝이야, 설마?
Verso le tre, per cui se tu vai a vedere
에?
예?
근데 이 가격이야?
nel pomeriggio, poi io eventualmente non ho tempo di meno che tu abbia comunque in
嘘でしょ?
<laughs>
programma di andare in giro e vedi, perché ora prima era andato anche via per
아, 산 올라가는 건 또 따로 있나 보네.
사겠네요.
어머나. 이게 아니었습니다.
뭐なんか그거네. 기차.
그러니까 다른 지역으로 가야 돼요. 거리?
에? 아, 뭐 이때 에, 올라가야 돼?
차로 한 십 분? 차로 십 분, 십오 분 거리? 가야 돼. 도착. 여기, 여기가 사실 메인이었어. 이 스위스를 제대로 볼 수 있는 here.
뭔가 하면 오십 퍼센트 할인 같은 거 해주나? 도민 할인 같은 건가?
어? 아, 이건 도미나린 같아. 잠깐만.
이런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차오.
오케이.
뭐야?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이게 인터넷으로 꼭 해야 되네.
이거 무조건 앞에 이 티켓이라고 써있어.
네, 두 사람에서 오십육, 팔, 칠만 오천 원. 와.
가, めっちゃ高いよ.
그래도 한 번은, 한 번은 올라가 봐야 되니까. 그만한 값을 한대. 내가 봤어. 값, 값을 한다 그랬어.
はい.
근데 여행을 왔으면 돈 쓸 땐 또 확실하게 써야 되잖아? 어, 여기를 오는 줄 알고 그 아까 주차장을 찍었었는데 거기는 그냥 그 시내를 연결하는 거고, 이게 진짜 요 산을 올라가는 티켓입니다, 이게.
티, 아, 일반. 응. 일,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 데는 아까 그 거기서 그냥 기차역인데 거기서 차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 헷갈릴 수 있어.
응. 어, 이거, 이건가 봐. 있어, 있어. 아, 이게 루가노였잖아. 이거 다리를 우리가 건너왔어. 차 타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차 타고, 그, 헉, 스위스라는 데가 이렇게 산이 제주도에 비하면 오름 같은 거지.
이야, 산이 진짜. 그렇지. 여기서 오름이네.
응, 응. 루가노.
우리가 이 여기로 올라갈 거야.
아,
여기로 올라가면 이게 전체가 다 보이는 거야.
음, 맞아.
특히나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그래서 이, 이제 들어가자. 오는 것 같아. 오. 오. 위에 앉을래? 밑에 앉을래? 밑에 앉을까? Yeah.
우와,
Yes, yes.
우와.
Ciao.
차오.
어, 나는 어딜 가도 꼭 가고 싶은 데가 성당하고 높은 데 올라가는 거.
응, 응. 어, 나는, 응.
이게 올라가서 보는 게 경치를 다 볼 수 있으니까.
そうだね。はいはいはい.
나는 경치 중요해요.
아,
추우면 얘기해. 내가 코트 벗어줄게.
팬티까지 벗어줘.
아니, 코트 팬, 팬티는 안 돼. 팬티가 있어야 따뜻해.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와.
고마워.
어.
고맙다고 알고 있어. 근데 나는 근데 이런 여행은 커플이었으면 좀 어려웠었을 것 같아.
습니다 덕분에. 아, 나도 나도.
많이 알게 됐어. 아, 이게 결혼했으니까.
어. 일단 돈을 떠나서 서로 해야 되는 역할도 있고 뭔가 이 손발이 잘 맞아야 되는 것 같아.
응, 또, 응. 맞아. 맞아.
아니, 맞았어.
맞았어?
음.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출발한다. 아, 귀여워. 아, 여기서 다른 걸로 갈아타는 거야.
우와, 대박.
이게 끝이 아니었어. 이게 아니네.
응.
오. 우와.
이랬었다.
대단하다, 대단해. 아, 레스토랑 있네.
<laughs> 우와,
우와.
すご
뭔데?
すご
오늘 <laughs> 날씨 미쳤다.
와, 내가 봤던 전반대에서 세계 일 등이다.
이거는 이게 진짜 전망대지.
와, 이게 세계 일 등.
우와.
어느 나라 가도 일본에서도 그렇게 전망대 많이 봐도 이만큼 아름다운 전망대를 본 적이 없어.
우와. 저 뒤에 눈 쌓인 저 알프스 산맥이 이렇게, 와. 이거 현실 아닌 것 같아.
십이, 이십오. 아까 먹었던 거랑 비슷해.
뭔데 이거? 어, 잠깐만요. 여긴 뭐예요?
밑에 호라 강가가 있어. 우리 여기 건너고 건너서 이태리 간 거야.
대박이다. 아, 여기 건넌 거야?
나 여기 건넌 거야. 여기밖에 없어.
Oh my god.
루아노에 온다면 여기를 건너야 돼.
Hello.
참.
Buongiorno, hello my friend, how are you?
Yeah.
<laughs> 아,
Fine.
Fine.
Really fine.
Yeah, it's very beautiful day.
Yeah, really beautiful.
<laughs> すごい。ここに来てこの一番ハイテンションに出会ったよ。
Eh sì, perché ci sono il fatto dei bambini natalizi lì, de- della torta, il caffè.
와, 분위기 すごい。
Yeah,
So, is there your recommend uh, hot
티? 티.
yeah.
hot wine?
With uh, ah, hot wine is uh, red wine is very very good.
Yeah. Uh, this Glühwein?
어?
Yeah, it's a vin brûlée. Yeah,
야.
Okay, then this one.
yeah. And for you, winter tea. Correct.
And tiramisu.
티라미수.
And one tiramisu.
Yes.
Okay, thank you so much.
와.
너무 아름답다. 스위스 여기까지 안 온다면 후회할 뻔했다. 경치값이네.
근데 값이, <laughs> 아, 이게 경치값이 맞네.
스위스는 응.
이게 어, Glühwein, 우리 원래 저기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먹었던 Glühwein이 사 유로야.
오천 원 정도?
그러니까 육천 원.
응, 사 유로. 응.
이건데 여기는 만 천 원.
아, 그 이거는 뭐 살면서 이런 데 한번 와서 감사하지.
이야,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결혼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갑자기?
사랑, 감사합니다. 시집 잘했다고 생각해요. 와,
이태리 온 김에 스위스 오길 잘했네.
잘했어. 진짜 이거 이 다리 하나 건너면 이태리거든.
응, 이거 좀 써. 난 지금 햇빛 안 오니까, 지금 눈 아프니까, 눈 아파서 그래.
아니 아니 괜찮아. 어,
햇빛을 너무 보면 눈이 아파.
결혼 잘했다. 코카콜라도 병으로 나와?
그러게.
You're welcome.
Thank you.
Yeah, thank you. 그루바이는 덜 따뜻해.
어. 아, 덜 따뜻해?
응. 응, 그건 맞아요. 이거는 안 마시기 잘했어.
One tiramisu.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와우.
겁나 이쁘게 왔네. 토마토야? 설마?
柿じゃない?
좀 먹기 좀 그렇다이.
먹어봐. 어, 다 먹어. 비싸. 먹어, 먹어, 먹어. 음, 맛있어. 먹어봐봐.
토마토지?
말로 표현 못하겠어. 태어나 처음 먹어봐서. なんか 안, 안에もすごいし.
뭐 안에 안에는 안에는 귤같이 돼 있는데?
토마토는 아니야, 맛이. 먹어봐. 신기하니까.
응?
맛은 없지 않아요.
응?
맛있지? 맛있지, 은근히.
무슨 칠리 베리.
응, 맞아. 아, 그럼 같이 늙고 가자.
아이스테리요. 맛있게 드세요. 잘 봤습니다. 우린 이제 해지기 전에 돌아가야 되니까 지금 바로 내려가야 돼.
응, 돌아가야 돼.
또 내려가는 시간이 있어서 어, 이태리로 다시 돌아가야 돼.
맞아. 우리가 이태리에 가야 되니까. 가름싹.
와, 겁나 가팔라.
와, 저 す ごい.
이렇게 가파를 수가 있어? 이야, 이거 높은데 고소공포증 있으면 못 오겠다.
이야, すごい. 무리다と思う.
응. 가보시죠.
가보시죠.